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들으시면 인생이 최소 10년은 앞서갑니다. 왜냐면요. AI 시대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지 아니 더 나아가 어떻게 승리자가 될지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 방송 듣고 나면 최소한 AI가 뭐냐? 이런 질문은 안 받으셔도 됩니다. 회식 자리에서 요즘 AI가 세상을 바꾼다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하고 누가 물으면 그냥 오늘 들은 걸 읊어주시면 바로 인싸 되는 거예요.
그렇죠. 게다가 저희가 딱딱하게만 이야기하면 재미없죠. 오늘은 유머러스하게 근데 또 뼈 있는 이야기로 꽉 채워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들으시면 웃음 플러스 지식 플러스 미래 경쟁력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AI 시대라고 하면 막연하게 로봇, 챗봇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사실 AI 시대라는 게 뭘 말하는 겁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AI 시대는 인간의 지능을 기계가 확장하고 공유하는 시대예요. 예전에는 기계가 단순히 힘쓰는 일을 도와줬다면 이제는 사고, 판단, 창작까지 도와주는 거죠.
오, 그러면 예전 산업혁명이 근육을 기계로 확장한 거라면 이번에는 두뇌를 기계로 확장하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증기기관, 전기, 컴퓨터 혁명에 이어서 지금은 인공지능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지금은 지능의 디지털화 시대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와, 갑자기 제가 똑똑해진 느낌인데요? <laughs> 근데 이렇게 대단한 시대라면 우리 삶이 어떻게 달라지나요? 그냥 스마트폰이 좀 더 똑똑해지는 수준인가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AI는 노동시장, 교육, 의료, 문화를 통째로 바꿉니다. 예를 들어 반복적인 직업은 많이 사라지고요. 대신 데이터 관리, AI 협업 같은 새로운 일자리가 생깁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맞춤형 AI 선생님이 생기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헉, 그러면 학원 원장님들 긴장하시겠는데요? <laughs>
하하하, 그렇죠. 근데 또 새로운 기회도 열리죠. 예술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AI가 그림 그리고 음악 작곡하고 글도 쓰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창의성이란 게 뭐냐라는 철학적인 질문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제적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 통장 잔고에도 영향이 있습니까? <laughs>
있죠? 앞으로는 AI를 잘 쓰는 기업과 못 쓰는 기업의 격차가 엄청 벌어질 겁니다. 데이터를 가진 자, 그리고 AI 활용 능력을 가진 자가 돈을 벌고 그렇지 못한 자는 뒤처지죠.
아, 그럼 우리는 빨리 AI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아야겠네요.
맞습니다. AI는 기회와 위기를 동시에 주는 존재예요. 어떤 국가는 AI 기술을 무기로 세계를 주도하고 다른 국가는 종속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의 준비도 필수죠.
근데 AI가 다 좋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AI가 내 직업을 뺏는다. AI가 내 개인정보를 다 가져간다. 이런.